네, 안녕하세요. 코대박입니다. 자, 오늘은 오피셜 트럼프 코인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지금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뭐 뉴스에 보면은 뭐 트럼프 밈코인 사면 대통령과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또 이 보도가 나온 게 있어서 그 이후로 뭐 또 급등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어떻게 보면 트럼프로 인해서 이 지금 이 오피셜이 급등하는 것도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음. 자, 근데 일단은 이천, 이만 삼천이백 원 저항선이 있습니다. 이만 삼천이백 원. 어, 단타 하시는 분들은 사실상 지금 들어가긴 조금 부담이 됩니다. 왜냐면 저항선을 맞고 떨어지는 거라 우리가 얼마큼 떨어질 거라 예상을, 어, 정확하게 하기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게 또 떨어지게 된다면, 어, 일단 차트에서 한 시간 봉으로 볼까요? 어, 조금 떨어졌을 땐 이만 천오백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고요. 많이 떨어진다면 여기까지도 이만 구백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상 들어가기엔 조금 모험입니다. 만일 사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만 삼천이백 원 돌파를 했을 때 그때 들어가세요. 지금 들어가는 거는 조금, 어, 위험 부담이 크다라고 보여집니다. 만일 이만 삼천이백 원을 돌파를 한다 그러면 위로는 이만 육천백 원, 음, 이만 육천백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길이 일단 열립니다. 근데, 어, 지금 트럼프 코인은, 어, 어떻게 보면 이 이슈로 인해서 갑자기 뜨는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코인이 뭐 좋다 나쁘다는 솔직히 말은 못 하겠고요. 이거 제가 봤을 땐 일단 어차피 코인은 한때다. 올라갈 때 먹고 나오는 게 최고죠. 뭐 그렇게 보시고 단타로 일단 이만 육천백 원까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근데 이만 삼천이백 원을 돌파를 못하면 하락할 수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만약 매수를 하신다 그러면 꼭 손절가를 잡고 들어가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